네, 안녕하세요. 네, 미사입니다. 아, 이제 줄여서 말하려고요. 미국주식전도사 그러니까, 아, 여기 철길 있어요? 네. 여기 그 미국주식 전도사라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줄여서 미사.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한번 해봤는데. 네, 오늘 지금은 저 잠깐 회사 밖에 잠깐 점심시간에 뭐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가고 있어요. 그냥 뭐 매니저한테 메시지 안 던져놓고 대답도 없이 그냥 나와버리는 거죠. 뭐 어쨌든. 네, 지금 이제 뭐 볼일 보러 가는 길이고요. 여기 뭐 저 일하는 이런 깡촌 시골 근처예요. 뭐 별건 없어요. 기찻길이고. <laughs> 그래요. 아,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그거예요. 오늘 뭐 길리아드에서 그 렘데시비어 발표했잖아요. 근데 그거 관련해서 제가 2주 전에 영상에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. 이 정도면 아, 뭐 단기적으로 한번 해볼 만하다. 근데 뭐 제가 이걸 맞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주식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올랐죠. 그때 이 시점 이후로 뭐 한 10%, 15% 올랐죠. 네, 물론 저는 네, 베팅을 했습니다. 근데 얘네들이 발표를 하고 나서 주가가 오히려 더 폭등해야 될 것 같은데 하락해요. 왜 그럴까요? 왜 그러실 것 같아요? 이미 주식은 뻔해요. 이게 심리, 기대감, 사람들이 꿈을 꿀 수 있는가, 이 여부가 중요해요. 주식을 통해서 꿈을 꿀 수 있는 여부. 근데 지금 발표를 해버렸잖아요. 더 추가적으로 꿈을 꿀 수가 있어요? 약간 결과가 약간 믹스 됐잖아요. 아, 뭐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뭐 좀 나쁜 것 같기도 하고, 아, 뭔가 애매해요. 더한 꿈이 뭐가 있어요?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약간 오늘은 재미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아무튼 요런 거를 전형적인 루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, 뭐 요런 거라 정석적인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이런 패턴대로 움직이진 않아요. 그래서 주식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게 1 더하기 1은 2가 아니에요. 1이 될 수도 있고 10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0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때는 뭐가 좋아? 유틸리티도 말씀드렸죠? 아, 지금 이 시기에는 유틸리티 안전 무조건 사야지. 배당 잘 줘. 네, 물론 배당은 잘 줘요. 배당은 끊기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. 제가 유틸리티 규제 관련된 것도 말씀드렸거든요. 지난 영상 중에 하나 말씀드렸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길리야드의 주가가 좀 왜 이러지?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녹음을 했고요. 두 번째, 자, 제가 오늘 그 인스타그램에 하나 올렸어요. 그 엘리자베스 워렌이 M&A 요거 좀 금지하려고 한다고. 이게 보통 이래요. 이런 이 recession이라든가 경기가 안 좋으면은 이렇게 M&A가 많이 일어나거든요. 그 하이에나들 있죠. 돈 좀 현금 좀 딱 그 뒷주머니랑 양말에 숨겨뒀던 그 PE, Private Equity Fund, 아니면은 뭐 좀 대형 회사, 돈 좀 있는 대형 회사들이 이제 조그만 회사들 힘들어지길 어떻게 보면 기다리는 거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진짜 줍줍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금지하는 법안이에요. 제가 그 전에 그림을 그렸던 거가 하나 있거든요. 이 M&A 관련해서 저도 좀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. 근데 이 누님의 이 그 빌 그거 이제 프로포즈 할 거니까 이걸로 인해서 저도 이제 제 그림을 좀 수정해야 돼요. 근데 이 엘리자베스 워렌은 정말이지, 저 정말 좋아요. 존경해요. 뭐 정치색, 저는 뭐 정치 상관없거든요. 뭐 민주당이든 뭐 공화당이든 저는 오로지 나에게 어떤 영향이 오는지만 분석을 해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? 이분은 이런 자기 PR, 마케팅 하는 것도 정말 배울 점이 많고요. 하나 예를 들어서 저번에 그 대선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그 지지자 뭐 랠리 펼치잖아, 연설하고요. 그러면은 줄을 사람들이 쫙 서요. 그러면 진짜 몇 시간이고 그 사진을 다 찍어줘요. 그러면은 더 되게 지지를 했던 사람은 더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 우와, 그래도 정치인 저렇게 3시간이고 4시간이고 모든 사람하고 다 사진을 찍어주는구나. 아, 저 이거 보고 이분 진짜 배울 점 많다. 이 정치 특히 상원의원 같은 경우 얼마나 바빠요. 그 사람이 막 2시간, 3시간, 4시간 허비는 아니죠. 소비해가지고 이렇게 이걸 시간을 쓴다는 거는 그 사람들한테는 돈보다 시간이 훨씬 중요하거든요. 저도 물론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 자기 신념이라든가 철학이라든가 이런 거를 향해서 가는 게 아, 정말 존경하고 배울 점이 많다. 뭐 이분이 뭐 대선 후보로 나왔고 뭐 정치인이 됐고 뭐 대통령이 되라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그 사람 인간 하나를 봤을 때 배울 점이 정말 많은 분이다. 뭐 어쨌든 이런 분이 그런 M&A 그런 밴하는 금지하는 그런 빌을 프로포즈 하려고 해요. 그러면 당연히 저도 맞춰서 <laughs> 그림을 수정해야겠죠. 네. 그리고 세 번째, 아, 이거는 제가 조금 다음번에 녹음할게요. 이제 거의 다 와가지고. 네, 안녕히 계세요.